지식은 배우고 교육은 받는 것이다. 싸움을 한다는 것은 나이와 관계없이 똑같은 놈이 된다. 세상에 알려주어야 하는 영적인 메시지는 무식한 사람에게 내려준다. 인연은 욕심을 가질 때 섭섭해지고 멀어진다. 자신을 바르게 잡아가는 것이 수행이다. 잘못이 있다고 하여 잘못되는 것이 아니라 빠져나오지 않아서 잘못되는 것이다. 출가는 크게 갖추는 사람이다. 먹는 음식에 따라 하는 일을 달리해야 한다.
Typecast.
누군가로부터 접대를 받거나 접대할 경우 이유가 있어야 한다. 생각의 개념이 바뀌는 것을 환골탈태라 한다. 고함을 지르는 것은 무식이라고 표현하는 것이다. 바르지 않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적이 늘어날 뿐이다. 잘 못 살아간다는 것은 잘못을 모르고 살아가는 삶이다. 법보시는 인생을 바르게 살아가도록 이끌어주는 말이다. 욕심을 낼 때 주화입마에 걸린다. 사람은 서로가 서로를 위할 때 하나가 된다. 큰 가르침을 주는 사람이 부처이다. 상대를 존중할 때 자존심이 내려진다. 한을 남기면 후손에게 넘어간다. 개와 돼지 동물은 물질에 움직이지만 사람은 이념에 따라 움직인다. 사람을 이끌어 존경받을 때 인간 세상에서 신이 된다. 욕심은 남의 인생을 마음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 욕심이다. 논리는 답이 아니다. 부부는 서로 노력한 질량이 모여야만 부부가 될 수 있다. 인간이 노력한 결과는 하느님도 간섭하지 못한다. 내일은 내가 풀어내어야 한다. 기운을 잃었을 때 땅으로 가면 소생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싸움을 하고 있는 집안에 복이 들어오지 않는다. 욕심을 낸 것만큼 화를 입게 된다. 용기는 갖출 때까지 내어서는 아니 된다. 과학은 자연이다. 국민의 정서를 이해하고 이해 가도록 말을 잘하는 사람이 지도자이다. 매일매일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꾸준히 할 수 있다면 인생의 승자입니다. 인간의 삶이 영혼세계까지 연결된다. 꾸준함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없다. 사랑이란 상대에게 도움될 때 스스로 일어난다. 생활 속에서 무엇인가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생활도이다. 남을 도우려고 할 때 그 사람에 대한 연구와 공부가 되어 있어야만 도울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면 좋은 음식을 탐하여서는 아니 된다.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삶을 살아갈 때 성공한 삶이라고 할 수 있다. 자존심은 고집이다. 여행은 현장 학습이다. 수행자에게 가장 무서운 적이 성욕이다. 노력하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물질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질이 낮은 삶이다. 가치 있는 삶이 성공이다. 행복은 상대를 이롭게 하려는 마음에서 생겨나고 불행은 욕심에서 생겨난다. 인간이 물질에 움직이면 동물과 같은 것이다. 후손이 즐겁게 살아가면 조상은 저절로 천도가 된다. 하느님은 욕심과 겸손 두 가지 항목으로 삶을 저울질한다. 실수를 바르게 잡는 것이 용기이다. 하늘은 웃으면서 일하는 사람에게 힘을 실어주지만 의견 통일이 안 되어 부딪히는 사람들에게는 아픔을 줄 뿐이다. 부부 싸움에서 웃으며 싸웠다면 최선을 다했다고 할 수 있다. 받은 것이 있으면 분명히 그 값을 지불해야 한다. 답답한 사람이 한 발 물러나야 한다. 양쪽을 이롭게 할 수 있어야 중용이고 중도이다. 하느님은 아픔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를 바르게 이끌기 위해 어려움을 주었을 뿐이다. 배운 사람은 배우지 않는 사람이 자격지심을 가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실력이다. 슬럼프는 한계에 봉착했으므로 공부로 극복해야 한다. 인간에게 어려움이 오는 것은 누적이 되어서 환경이 만들어져 오는 것이다. 인류를 사랑하고 아낄 때 세상이 보인다. 신이 주는 능력은 공부하는 기간 동안 주어진다. 영혼의 기운이 맑아야 천도가 된다. 당신은 화를 낼 권리가 없다. 상식이 쌓여서 고집이 되었다. 욕심에 따라 불만이 일어난다.
Typecast.
자연에서 주는 영적인 능력은 내 것이 아니다. 사회는 자신이 공부된 능력만큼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나온다. 간섭을 하게 되면 책임이 따른다. 내 힘을 갖추어야 남을 도울 수 있다.
Typecast.
종교기관에서 삶의 도움을 받았다면 고마움을 사회에 갚아야 한다. 삶의 아픔은 진행형으로 다가온다. 욕을 하는 사람이 욕을 얻어먹게 된다. 상대를 존중할 때 스스로 겸손해진다. 물질은 중력에 영향이 미치고 비물질은 내공에 영향을 미친다. 상층의 질량을 가진 사람이 아래의 질량은 볼 수 있어도 아래의 질량을 가진 사람이 위를 볼 수 없습니다. 충신은 윗사람과 아랫사람 사이에서 중도를 지키는 사람이다. 사람에게 물질을 걷어내는 것이 장사이고 사람을 이롭게 베푸는 것이 사업이다. 삶의 희망을 열어주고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이 복지사업이다. 우리라는 것은 내 것이 없다는 것이다.
Typecast.
좋은 일이 많은 사람에게는 병이 다가오지 않는다. 부모님의 도움으로 성장하였다면 사회에 갚아야 효도하는 것이다. 사회에 위기가 왔을 때 자신을 갖추는 공부를 해라. 책으로 공부하는 것은 30%이다. 척박한 환경은 인간의 DNA를 성장시킨다. 자신이 우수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전에 바르게 잘 갖추었는가를 생각해야 한다. 질량을 갖추게 되면 모르는 분야의 예술도 이해하는 힘이 나온다. 갖춤이 되어야 겸손이 이루어진다. 욕심의 고리가 집착이다. 깨달음은 모순을 발견하는 것이다. 이 세상에 보이는 모든 환경이 내 공부이다. 사회가 성장할 때 모순도 함께 나온다. 합의를 도출할 때 을은 30%씩 접근하는 방법으로 실천해라.
Typecast.
일정하게 차곡차곡 쌓아올린 공부는 중력의 힘을 가진다. 사회를 위하는 사람에게 하늘이 힘을 준다.